제가 왜 종부세 폐지 공약을 했는지 고지서 받아보신 분들은 이제야 실감나실 겁니다. 종부세는 이중과세이고 위헌입니다. 단일 물건에는 한 종류 과세만 해야 하는데 재산세도 과세하고 종부세도 과세하니 이중과세라는 겁니다. 더구나 단일 부동산에 대한 종부세 과세는 세금이 아니라 약탈입니다. 자, 이제 우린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?
더 많은 그 충격이 있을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 예상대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.
얼마나 오르는데 그럽니까 이게?
지금 보면 그 잠실 주공 5단지 전용 82제곱미터 이게 이제 보통 한 30평짜리인데 이게 그 작년엔 249만 원인데 올해 389만 원, 한 56%가 올라요.
네네. 예.
1주택자입니다.
네.
그리고 그 엄마 아파트 84제곱미터하고 잠실 주공 82제곱미터 가진 사람은 두 개를 가지고 있잖아요.
네. 예.
그러니까 2주택자가 되니까 이거는 그 세율을 더블로 적용받기 때문에 167% 올라요. 거의 그 3배 가까이.
지금 저 7,336만 원이라는 게
그러니까 2747에서 7336만 원이니까 뭐 3배는 조금 안 되는데 세금 내야 되는 거죠.
저걸 지금 세금을 내야 된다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이게 그 직장 월급으로는 도저히 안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
<laughs> 아니, 이게 그냥 연봉인데요? 예.
그 사실은 세금을 가지고 이 부동산 문제가 해결되면 괜찮아요.
네. 네.
근데 세금을 가지고 해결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미국이 그 세율이 높다, 실효세율이 높다 이런 이야기인데 미국은 우리나라보다 상대적으로 집값이 싸요.
네네. 네.
우리 그 미국에 20억짜리면 굉장히 좋은 집이라.
그렇죠.
그런데 우리나라는 20억짜리가 32평 아파트밖에 안 되잖아요.
그거보다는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예, 예, 예.
그러니까 이게 미국하고 그 평면적으로 비교하면 안 돼요.
네네.
그러니까 미국 그 어떤 정권이든지 사실 조세는 잘 다뤄야 돼요.
그렇죠.
세금 때문에 이게 정권 교체가 많아지고 그 이때까지 마그나 카르타 권리장전 이게 다 세금하고 관계 있어요.
예. 아하.
미국 혁명도 그렇고 그만큼 세금이 프랑스 혁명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게 세금에 대해서 그 과세하는 걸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되는데 이분들.
미국 혁명도 그렇죠. 사실 프랑스 혁명도 그렇습니다. 예. 예.